But I wanted to give me a big.
강남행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Hello, my name is Grace. I'm taking online 홍과장 course. So nice to meet you. 안녕하세요. 저는 온라인 홍과장 코스 듣고 있고요. 제 이름은 명현주고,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영어 공부를 하게 된 이유는 제가 지금 교육을 전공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교육 분야에서 가장 이렇게 요즘 많이 선호하고 있는 게 국제기구잖아요. 네, 그리고 저의 관심사도 세계화 시대이기 때문에 그런 관심사도 저도 가지고 있어서 그런 분야에 관심을 가지게 됐고, 박코치 어학원에서는 훈련이라는 개념을 도입하고 문장이 체화돼야지 그게 진짜로 나오잖아요. 근데 이렇게 일반 학원 같은 경우는 그런 점에 있어서 그냥 습득하고 그걸 진짜 이렇게 삶까지 적용하고 그러는 것까지는 좀 약했고, 제가 영어를 집중적으로 좀 훈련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었어요. 박코치 어학원에서 공부하는 게 재밌어요. 왜냐면은 <laughs> 뭐 팝송이라든지 뭐 드라마라든지 뭐 뉴스라든지 그런 콘텐츠가 이렇게 영어 공부를 이렇게 질리지 않고 공부하는 것 같지 않게 공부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온라인, 제가 사실 오프라인도 하고 싶지만 온라인을 하게 된 이유는 아무래도 전적으로 제 학교를 다니고 있어서 수업도 있고 일 끝나고 저녁 시간 이용해서 또 왔다 갔다 하는데 또 불편이 있기 때문에 온라인을 선택하게 됐어요. 만약에 온라인으로 하게 되면은 그 가장 큰 제약이 뭐 수업 듣다가도 다른 거 하게 될 수도 있고 이렇게 자기 의지가 약해지면은 좀 해이해질 수 있고 안 할 수 있는데, 이렇게 관리형으로 저희 담임 코치님이 일주일에 2번 전화를 해주세요. 그래가지고 스터디 한 거 체크해 주시고 같이 영어로 대화도 나누고 그런 점에 있어서 원어민이랑 얘기할 수 있는 기회가 이렇게 많지 않잖아요. 근데 전화를 통해서 장소의 제약 없이 영어를 한번 사용해보고 그런 점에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렇게 중간중간에 미션이 있어요. 뭐 이렇게 외국인 인터뷰라든지 뭐 영어로 가요를 개사해서 부르기라든지 뭐 최근에는 스티브 잡스 연설 외워서 촬영해서 올린다든지 그런 미션들이 되게 영어에 대한 자신감을 갖게 해줬고 재밌게 공부를 할 수 있게끔 활력소가 된 것 같아요. 제가 인사동에 가가지고 외국인들 이렇게 만나서 인터뷰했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외국인들이랑 이렇게 대화를 하고 그런 점에서 되게 재밌었고 그거 통해서 되게 많이 자신감 얻은 것 같아요. <laughs> 외국인 인터뷰가 가장 기억에 남고 외국인한테 말하는 두려움이 좀 사라졌달까? 그래서 그리고 뿐만 아니라 저는 박코치 어학원에서 가장 이렇게 좋다고 생각하는 게 영어, 한국인에 맞는 이게 영어 공부법? 그런 거에 확실하잖아요. 그리고 저는 코치님들 보면은 다 이렇게 증인들이잖아요. 그런 거 보면서 아, 이 방법으로 하면 되겠구나 <laughs> 라는 생각 들어요. 부족한 저에게 이렇게 인터뷰할 수 있게 <laughs> 해주셔서 즐거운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 열심히 해야겠다는 그런 자극이 <laughs> 됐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 인터뷰를 통해서 조금이나마 영어 공부를 이렇게 도전하는 마음이 들었으면 저는 더할 나위 없이 감사할 것 같고요. 제가 이렇게 다른 이게 주변에 영어 공부에 대해서 되게 고민하는 친구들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제가 뭐라고 말하냐면 박코치 어학원은 영어 공부의 진리라고 해요. <laughs> 네, 영어 공부의 진리. 나에게 박코치 어학원이란 비타민입니다.